파운데이션을 바르고 24시간 동안 밖에 방치를 하고 나서 미세먼지가 얼마나 파운데이션 표면 위에 묻어있는지를 500배 확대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확대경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공 사이사이에 거뭇거뭇한 게 보이실 거예요. 미세먼지가 지금 굉장히 많이 박혀있죠?
지금 파운데이션 안쪽으로 팍팍 박혀 있는 거죠. 저 까만 점.
그쵸? 네. 이게 진짜 피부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깨끗이 세안이 되지 않았을 때 모공 속에 남아있는 이 미세먼지 각질들이 쌓이면서 트러블의 원인이 됩니다.
생각보다 깊이 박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지금 보면 얘가 모공이라고 생각을 하면 모공 안에 완전히 블랙헤드처럼 박혀 있어요. 처음에 물로 한번 얼굴을 도포를 한 다음에 클렌징을 이 정도 전체적으로 rubbing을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자, 1분 동안 rubbing한 후에 세안된 모습이고요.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도 이 모공 사이사이에 파운데이션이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?
오, 좀 남아있다.
이게 또 확대경으로 봤을 때 미세먼지도 남아있는지는 좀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클렌징 양을 똑같이
어?
따뜻한 물로만 닦은 상태에서 아까는 볼 수 없으셨던 진동이 들어가면서 똑같은 제품인데도 얘는 거품이 훨씬 더 잘 나죠. 전동 브러쉬로 사용했을 때는 거품이 발생을 하면서 피부에 자극 없이 클렌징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.
스톱. 한번 볼까요? 오,
지금 보이시죠?
진짜 깨끗하네.
네. 손으로 클렌징 했을 때 빠지지 않았던 메이크업 잔여물들은 확실하게 없어진 거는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정말 이쪽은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되게 많네요.
네.
이쪽 굉장히 깨끗하고.
네. 클렌징 끝났고요. 500배 그 확대경을 통해서 모공 속에 있는 미세먼지까지 깨끗이 정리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이시면 얘 같은 경우에 미세먼지가 모공에 완전히 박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유지됐을 때는 공기 중에 더 산화되면서 블랙헤드가 되겠죠. 그러면서 whitehead, 구진, 농포순으로 여드름이 생길 확률이 되게 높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제 포클린으로 세안을 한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공에 미세먼지가 거의 없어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.